안녕하세요. 중국 무술고수 종로꼬마 이상욱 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160cm가 채 되지 않는 키지만 날렵한 몸놀림과 화려한 발차기, 그리고 마무리 박치기가 일품인 종로꼬마 이상욱. 그는 언제부터 김두한과 친구가 되었을까? 그들의 만남은 11살 때로 돌아간다. 수표교 다리 밑의 거지였던 어린 김두한이 비록 교복은 입었으나 학교를 가지 않고 거리를 배회하는 종로꼬마를 본 후 둘은 금세 친구가 되었고, 그나마 홀어머니라도 있는 종로꼬마로 인해 혜택을 입었던 김두한. 하지만 종로꼬마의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둘은 완전히 거지 신세가 되어 거리를 헤맸지만 이들의 머리가 조금씩 커지자 주변의 조무래기 주먹들을 제압하면서 한껏 의기양양해지고, 더구나 쌍칼의 소개로 우미관에서 조라치 생활을 시작하면서 푼돈이지만 주머니에 돈이 들어오자 이들은 북경루라는 중국집으로 자신들이 좋아하는 짜장면과 빼갈을 먹으러 다녔는데, 이들이 짜장면을 먹으러 가던 북경루에는 김두한과 종로꼬마의 건방진 행동에도 화내는 법 없이 언제나 말이 없고 묵묵히 자기 일을 하는 왕치성을 가진 사내가 있었다. 당시 조선에 거주하던 중국인들을 일본은 물론 심지어 조선 사람들도 업신여겼는데, 한창 주먹에 물이 오르고 치기 어린 이들이 왕씨를 잘 대접할 리 없고 짱꿀나라고 부르는 등 놀려댔으나 무던히 잘 참아대던 왕씨가 그날은 기분이 좋지 않았던 것일까? 짜장면을 5그릇이나 해치우고 시끌벅적 떠들며 입에 담배를 문 김두한 앞으로 예의 그 왕씨가 다가왔다. 홀에서 담배 피우지 말고 좀 조용히 하라 해! 명령조의 말에 천방지축 겁없던 김두한이 마치 자신보다 못한 사람에게 모욕을 당한 듯 한번 주먹 맛을 보여주겠다는 듯이 벌떡 일어섰다. 하지만 차마 자신보다 열대 살은 많은 왕씨를 치지는 못하고 벌게진 얼굴에 예의 그 작은 눈으로 노려보면서 질근질근 씹으며 피던 담배 연기를 이빨 사이로 내뿜는 순간 기합소리와 함께 왕씨의 이발이 정확히 김두한이 물고 있는 담배를 차올렸다. 바람을 가르는 소리와 함께 담배의 반쪽이 허공으로 날아가 떨어졌고 김두한은 멍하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몇 번의 싸움으로 자신감에 차있던 김두한으로서도 그런 강력한 발차기는 처음 보았고 멍하니 서 있는 그를 서둘러 종로꼬마가 데리고 나왔다. 그리고 며칠 후 김두한과 종로꼬마를 찾아온 쌍칼이, 너희들 북경루 왕씨와 뭔 일 있었냐? 내일 새벽부터 사직공원 뒤쪽 황학정으로 운동하러 나오라더라. 뜻하지 않은 쌍칼의 말에 그저 멀뚱멀뚱 눈알만 굴리는 둘에게, 그 사람 중국 흑사회에서도 거물급이야. 지금은 잠시 몸을 피하고 있는 중이지만, 이 말과 함께 쌍칼은 돌아갔고 다음날 새벽부터 김두한과 종로꼬마는 이 왕씨에게 무술을 배우게 된다.
적은 동작으로 급소치기, 다수의 적 상대하는 법, 칼 든 건달들 물리치기, 한창 주먹에 눈을 뜨고 배운 것은 나가서 금세 실습해 볼 수 있는 환경에 이 둘의 주먹은 하루가 다르게 무섭게 성장하고 있었다. 하지만 왕씨가 중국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김두한과 종로꼬마를 같이 데리고 가 정식으로 소림사에서 무술을 배울 것을 권했지만 당시 종로 주먹 판도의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었다. 쌍칼과 김규환이 모종의 사건으로 만주로 떠나버린 종로를 아직 10대인 김두한이 맡게 되어 자리를 비우기 힘들어지면서 종로꼬마 혼자 떠나게 되었다. 두한아, 한 1년만 오야봉 자리 지키면서 기다려. 내가 돌아와서 내 적수들 모조리 꺾어줄게. 이 말만 남긴 채 왕씨와 훌쩍 중국으로 떠나버린 종로꼬마. 같이 가고 싶었던 김두한이지만 산적한 종로 주먹계를 평정하느라 정신없는 나날을 보내면서 종로꼬마를 잊어버리고 있었고 세월은 흘러가고 있었다. 1년여가 흐른 뒤 종로꼬마가 돌아올 시기가 되었고 그 사이 종로는 태풍의 핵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바로 하야시패와 대규모 주먹전쟁에 돌입한 것이다. 바로 이때 종로꼬마가 돌아왔다. 최강의 사나이가 되어 돌아왔다는 종로꼬마의 자부심. 과연 그를 처음으로 맞상대할 사람은 누구일까? 그자는 바로 하야시의 중간보수 김동해였다. 종로꼬마와 김동해, 김동해와 종로꼬마, 그들이 한판 붙는다. 바로 종로에서. 중국 무술고수 종로꼬마 이상욱 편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